블록체인은 분산형 디지털 원장 기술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입니다. 각 데이터는 블록에 저장되고 이 블록들이 순차적으로 연결되어 체인을 형성합니다. 블록체인의 대표적인 응용 분야는 암호화폐입니다. 비트코인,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운영되며 금융거래의 투명성과 안전성을 보장합니다. 또 다른 중요한 응용 분야는 스마트 계약입니다. 스마트 계약은 블록체인 상에서 자동으로 실행되는 계약으로 중개자 없이도 신뢰할 수 있는 거래가 가능합니다. 블록체인은 공급망 관리에도 혁신을 가져왔습니다. 제품이 생산되고 유통되는 과정을 블록체인에 기록하면 모든 단계에서 투명성과 추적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제품의 품질 보증과 소비자 신뢰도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블록체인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. 점점 더 많은 산업에서 블록체인을 도입하고 있으며 데이터 보안, 투명성, 효율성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금융, 의료, 공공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블록체인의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. 블록체인은 아직 발전 중인 기술이지만 그 잠재력은 이미 우리에게 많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블록체인이 우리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해 봅시다.